자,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얘기했었죠. 오늘이 그날입니다. 살이 좀 빠진 것 같나요? 조금 빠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맞습니다. 오늘도 노메이크업입니다. 지금 주혁이를 기다리고 있는데 결정을 했습니다. 살 빠졌죠? 어제 일하고 자서 그래요. 일하고 자서 살이 빠졌을 거예요. 제가 그 순간 바로 라이브를 못 켤 것 같아서 미리 얘기하려고 켰습니다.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데 주혁이가 오고 있대요. 그래서 그 현장을 담지 못하겠지만 오, 안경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있네요. 안경 어떤 안경 말씀하시는 거지? 제가 안경을 몇 개를 썼던 것 같은데 헷갈리네요. 아, 한 짝씩 그렇게는 안 할 것 같고, 그러면은 그런 말 있잖아요. 킹받아 할 것 같아서 안 돼요. 주혁이 같은 애가 킹받으면은 굉장히 무서워진답니다. 밥을 같이 먹으려고요. 그래서 밥 먹을 때나 그때 킬 수 있으면 키고. 제가 조만간 Q&A를 할게요. 그때 저한테 궁금한 거 물어봐 주세요. 자꾸 한다고 하는데 안 하고 있죠. 왜냐면 답하는 데 있어서 좀 신중해서 자신이 없어서 자꾸 안 하고 있는데 이제 해볼게요. 주혁이 왔다.
<laughs> 웬만한 거는 다 질문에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답하기 좀 민망한 것들이나 약간 좀 조심스러운 것들은 제가 힘들 것 같아요. 근데 웬만한 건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하겠습니다. 인스타 요 Q&A 있잖아요. 거기서 하겠습니다. 그렇죠. 그런 질문. 신곡 6월에 나오나요? 그런 것들을 물어봐 주시면 제가 그런 거는 답변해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말고. 저녁은 아직 안 먹었어요. 지금 주혁이 오고 있다 그래서 주혁이 오면 저녁 먹으려고요. 약오르네. 주혁이 지금 라이브 보고 있는데 왜 댓글 하나도 안 다니? 지금 제 친구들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는데 반가운 얼굴들이 있군요. 요즘 얼굴을 못 보고 있는데 조만간 보러 갈게요. 장르! 신곡 장르도 물어봐 주시면 그건 근데 제가 약간 비밀로 하지 않을까. 나갔어요? 킹받네. 킹받게 하네. 유튜브요? 유튜브는 제가 자신이 없어서 지금 계획 중에만 있어요. 좀 더 재밌는 걸, 그러니까 재밌다기보다 좀 더 이렇게 좀 재밌는 게 맞죠. 그러니까 막 재밌다기보다 좀 약간 우리 팬분들이 다 좋아해 주실 만한 컨텐츠가 좀 있으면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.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 여기가 제가 싱어게인 하면서 여기서 새벽에 항상 혼자 남아서 연습하고 했던 곳이에요. 여기서 그대여 막 이런 거 하고 있고 혼자 불 꺼놓고 막 곡 분위기에 맞게 막 불 꺼놨다가 켰다가 막 이러면서 연습했던 곳입니다. 아, 한해 유튜브 재밌었어요? 저도 재밌었어요. 셋이 뭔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게 컨텐츠로 만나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.
지금 약간 그거거든요. 신곡 연습하다가 라이브 킨 거예요. 근데 안 돼요. 신곡은 진짜 비밀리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한 98% 정도 완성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근데 어젠가? 어젠가 그저께였지 않아요? 어젠가? 기억이 안 나네요. 어젠가? 어쨌든 살이 좀 빠졌어요. 왜냐면 뭘 안 먹었거든요. 배고파도. 오, 미국에서 봐주시는군요. 감사합니다. 아, 와이너크루 감사합니다. 와이너크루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그래도 막 저희 팬분들이 막 댓글 많이 달아주신 거 저 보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하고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제가 힘이 나거든요. 사실 아직 예능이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근데 팬분들이 되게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해요. 아직 이렇게 하면 있네요. 이거를 빼야 되는데 요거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다 이것도. 아, 해외에서 많이 봐주시는구나. 인도네시아에서도 봐주고 계시네요. 감사합니다. <gasps> 진짜요? 라스베가스에 제 팬이 많아요? 저 미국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고 싶다. 근데 일단은 여기 한국에서 열심히 하고 조금 더 열심히 한 다음에 찾아갈 수 있으면 가겠습니다. 전 너무 좋습니다. 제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 라이브를 들려드리고 싶어요. 일본에서도 봐주고 계시네요. 안녕하세요. 갑자기 되게 영광스럽네요. 글로벌한 나의 댓글창. 아, 노래 깊이 아직은 좀 부족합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한 몇 분 있다가 주혁이가 오기 때문에 전 이제 연습을 좀 더 하고 좀 이따 올 수 있으면 올게요. 오늘 맞아! 오늘 팬분들이 인이어 해주셔가지고 맞추고 왔어요. 근데 인이어는 힌트를 드릴 수 있어요. 인이어는 힌트를 드리자면 인이어에 우리 팬분들을 여기까지만. 뭔가 노력을 했습니다. 근데 그게 아직은 시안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되게 좋았어요. 아, 오늘이에요. 옷 같은 옷 오늘. <laughs> 오늘 다녔어요. 오늘. 이게 약간 제가 오늘 실시간으로 올리는 경우도 있고 며칠 있다가 내가 되게 그 사진이나 영상을 이렇게 보고 되게 고민을 하다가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너무 기뻐서 바로 올렸습니다. 조금 살찌게 나왔어도 올렸습니다. 이제 그냥 즐기려고요. 제 살들과 함께 하려고요. 그러니까 그런 큐빅 같은 그런 디테일들에 대한 얘기는 아직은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시안을 나와보고 제가 결정을 하기로 해가지고. 근데 힌트는 당연히 인이어에 우리 팬분들 여기까지만. 어쨌든 이제 연습을 하고 주혁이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